현재 이곳 바로 아래에 DDP 산림터 D-숲에선 문화체육관광부 주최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 한복진흥센터 서울디자인재단 공동주관하에 함께하는 기획 전시회가 한창인데요. 이번 토크 콘서트에서는 한국의 전통 의복인 한복의 문화 확산을 위해서 유명 아이돌의 무대나 뮤직비디오에 등장한 한복을 직접 디자인하신 디자이너분들을 어렵게 모셨습니다. 한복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과 오늘 다양한 주제로 토론을 해볼 텐데요. 한복의 미래를 아름답게 꽃피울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나주단의 대표이자 디자이너 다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복 원단으로 정장을 만들고 있는 디자이너 김리을 김종원입니다.
사실 저희 다나주단의 그런 core value 처음 시작할 때 core value 자체가 전통과 환경이었어요. 이 전통과 환경을 조금 더 우리가 지속 가능한 미래를 그리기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우리 많이 버려지는 중고 한복이라든지 폐 웨딩드레스 같은 걸로 업사이클링을 해서 새 생명을 불어줄 수 있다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아직도 저희는 업사이클링으로 소품도 만들고 있고 전시도 하고 있고 그런 작업들에 좀 더 많이 힘을 주고 있기 때문에 업사이클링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한복을 시작하게 된 계기도 한복 원단이었고, 어떻게 보면은 5년 동안 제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한복 원단을 선택하게 됐고요. 제가 패션을 전공하지 않았다 보니까 한복에 대해서 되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됐었어요. 전주에서 제가 학창 시절을 보냈는데 한옥마을이라는 것도 새롭게 생겼었고 한복 대여라는 시장이 새롭게 생겼었어요. 제가 외국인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한복 대여를 왜 하니? 물어보니까 한복 원단은 진짜 예쁜데 불편해서 너도 안 입고 다니는구나. 역질문을 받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냥 단순히 당연히 19세기 전통 한복을 21세기 사람들이 입으면 불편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한복 원단으로 정장을 만들어주면 외국 친구들이 잘 입고 다니겠구나 생각을 하고 이제 한복 원단으로 정장을 만들게 됐거든요.
여기 앞에 앉아 계시는 우리 관객분들의 마스크가 <laughs> 전부 이제 저희가 만든 패턴이에요.
아, 그렇네요.
그래서 네. <laughs> 제가 이 디자인을 할 때 가장 조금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우리나라 원단 중에서 이제 외국 같은 데 보면은 되게 전통 원단도 그렇고 좀 각 나라의 특색을 가지고 있는 그런 대중적인 원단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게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이 처음에 한복을 시작할 때.
뭔가 우리나라의 그 소울을 담고 이 전통을 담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담고 있는 그런 textile 패턴이 없을까라고 항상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만들어진 게 지금 여러분들이 쓰시고 있는 이 봉황문 인문보라는 패턴이거든요. 이건 사실 궁중 유물이에요. 궁중 유물이고 궁중 보자기거든요. 근데 이 블랙핑크 분들이 입기 전에는 이 봉황문 인문보 혹은 이런 궁중 보자기라는 유물이 있었다는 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저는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보람된 게 우리나라에 잘 알려지지 않았던 이런 아름다운 예술품 그리고 유물들이 패션이라는 매개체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좀 보게 되고 또 즐기게 되는 그런 과정이 돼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그러셨구나.
<laughs> 네.
단하님은 그러면 이렇게 한복에 대한 관심이 언제부터 생겼을지 또 궁금한데.
이게 본격적으로 생기게 된 거는 저도 한 6, 7년밖에 되지 않아요. 근데 이 사람의 이 성장 과정을 좀 무시할 수가 없는 게 저는 고등학교 때 교복이 한복이었거든요.
아, 정말요?
<laughs> 그래서 그 교복을 입고 또 다녔었고 저희 할아버지께서도 전통 매듭장이시거든요. 나도 모르게 눈에 좀 자주 익숙하게 담다 보니까 더 익숙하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요즘은 가끔 해요. 궁보치마는 저한테 굉장히 뜻깊은 그 프로젝트였어요. 이 코로나가 작년에 터지고 나서 저희가 거의 좀 힘든 시기가 있었거든요. 이 블랙핑크 이슈가 있기 전에 한 3개월 정도 아, 이거를 계속 지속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던 때가 있었어요. 그 경제적으로.
아, 정말요?
왜냐하면 저희 옷을 입고 여행을 가시는 분들도 많고 어딘가 행사를 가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 모든 행사가 취소되고 여행도 가지 못하니까 그게 아무래도 매출로 이렇게 바로 직결이 돼서 저희는 평소에는 그냥 신상품을 오픈을 할 때 저희 홈페이지나 인스타그램에 오픈을 하는데 저 궁보치마 같은 경우는 지금 쓰고 계신 이 봉황문 인문보라는 패턴으로 치마를 만든 것인데 이거는 텀블벅이라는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서 오픈을 했어요.
아, 네. 정말요?
이왕이면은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보게 하고 저희 홈페이지에는 사실 설명이 없거든요. 그냥 사진이랑 간단한 소재 설명 그리고 입는 법 정도만 설명이 돼 있는데 이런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는 제작자들의 이야기를 담을 수가 있어요. 내가 왜 이 치마를 만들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치마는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 그거를 굉장히 좀 진솔하게 담아냈어요. 그래서 그땐 저희가 막 그렇게 유명세가 있었던 때도 아니고 알려지지도 않은 그런 때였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프로젝트에 호응을 해주시고 많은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좀 되게 뜻깊은 프로젝트로 남아있고 아직까지도 저희 스테디셀러로 꾸준하게 그렇게 나가는 제품이에요.
네.
외국인 친구들이 훈민정음이라는 글자가 되게 위대한 글자인지는 많이 아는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보여주면 훈민정음인지를 몰라요.
어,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영어보다 더 많이 쓰는 게 아라비아 숫자거든요.
음.
딱 리을이라는 글자를 보여주면 네가 알고 있는 숫자 2가 아니라 훈민정음의 리을이라는 글자야. 그렇게 되면 대화의 주제가 삼성에서 한글로 바뀌고 현대에서 한복으로 바뀔 수 있거든요. 제가 아까 한복 디자이너가 아니라고 했죠. 저는 생각을 표현하는 사람이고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이 대화 주제가 바뀌면 저는 문화도 바뀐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문화를 기획하는 기획자라고 말을 하고 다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브랜드 이름을 리을이라고 하게 됐거든요.
저희가 이제 뭐 다른 이런 프로젝트 때문에 출장을 원주로 갔다가 오던 길에 전화 한 통이었죠. 딱 전화 한 통에 아, 블랙핑크 뮤직비디오에 쓸 옷이 필요하다 해서 홈페이지를 보고 연락을 드리는데 그때만 해도 저희가 회사 전화번호가 없어서 제 개인 핸드폰을 회사 번호로 해뒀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처음에 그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그 전에도 막 비슷한 제안이 들어오긴 했지만 블랙핑크는 내가 아무래도 잘못 들은 것 같다. 여기 차 상태가 안 좋은 것 같다. 블루투스 상태가. 그래서 제가 일단은 필요하신 옷을 알려달라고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이건 또 전화가 오면 이거는 진짜다 <laughs> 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인연이 이어지게 되었는데 굉장히 저희의 그런 패턴이라든지 또 뭐 도포를 재해석한 거 그리고 철릭을 재해석한 거 이런 것들을 재밌게 생각을 해주셔서 그런 옷들을 직접 입었고 또 그게 반응이 좋았다는 게 저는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 그쵸. <laughs>
우리나라에서도 그렇지만은 세계인들이 조금 더 많이 반응을 했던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체감하게 된 게 이 한복이 이렇게 인기가 있었던 적이 있었나라고 생각을 들 정도로 구글 내에서도 이 한복이라는 영어로 HANBOK 있잖아요.
그렇죠.
이 한복이라는 키워드 자체의 랭킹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대요.
아, 정말요?
네네네. 그래서 이거는 진짜 뭐 누가 잘했다 누가 잘했다 이게 아니라 진짜 이 디자인과 아티스트의 그 시너지 효과가 정말 잘 맞아떨어진 네네 그런 기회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블랙핑크는 사실 그 How You Like That은 제 인생곡이고요.
모든 게 합이 다 맞아 떨어졌나 봐요.
<laughs> 네.
매일 들으시겠어요?
그럼요. <laughs> 저희 공장 사장님 그 핸드폰 벨소리도 How You Like That이에요.
<laughs> 정말요?
<laughs> 그렇게 그냥 의미가 있고 또 한복이 굉장히 많이 알려지게 된 그런 계기가 되어서 네.
네.
지코 씨의 옷을 제가 가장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에 전시하게 된 이유도 있고, 펩시콜라라는 브랜드의 광고에 쓰였던 옷인데 펩시콜라에서 대한민국 에디션을 만들었었어요. 병을. 편의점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만한 병인데 그 병이랑 지코 씨 옷이랑 놓고 보면 되게 찰떡궁합이거든요. 그 뮤직비디오도 이제 1000만 회 이상 조회수도 나오고 되게 세계적으로 펩시콜라에서 대한민국 에디션을 이례적으로 했었던 상황이라 사실 그 에디션과 제가 디자인한 옷이 너무 잘 어울렸기 때문에 지코 씨를 선택하게 됐어요.
네, 일단 두 가지가 적혀 있어요. 영감을 어디서 받아야 하고 어떻게 다듬어야 할지 모르겠다.
아,
1번. 그리고 2번. 청년 디자이너 브랜드를 어떻게 창업해야 할지 묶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 제가 겪었던 고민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패션 전공자가 아니다 보니까 영감을 어디서 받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가끔 할 때가 있어요.
그쵸.
근데 저는 굉장히 여러 분야에서 받는 편이에요. 전시를 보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음악에서도 얻을 때도 많고요. 그림 좋아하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이런 전통적인 것을 하려는 분들은 국립 중앙박물관이라든지 고궁박물관 사이트를 항상 드나드는 것도 좋지만은 저는 오히려 거기에 너무 국한되지 않고 다른 디자이너 브랜드 옷들도 많이 보시고 컬렉션들 많이 보시면서 영감을 좀 얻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청년 디자이너 브랜드를 어떻게 창업해야 할지, 창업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이 사업자 등록증만 내면 되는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서울시와 그리고 국가에서는 이 청년을 위한 제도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청년 창업을 지원하는 그런 정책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마 그 청년이 만 34세였나 39세였나 이렇게 구분이 돼 있을 텐데 K-스타트업이라는 홈페이지를 자주자주 들락날락 거리시면은 사무실도 마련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예비 창업금이라든지 그런 것도 손쉽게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실질적인가요?
오, 이런 거 정말 좋죠.
<laughs> 네.
다들 이런 대답을 아마 들으시고 싶으셨을 것 같아요.
네.
아나운서님은 한복이 뭔지 아세요?
한복이요. 한복 그냥 막연하게 사실 우리 옷 한복 그냥 명절에 입고 좋은 날 입고 요 정도로 사실 생각을 했었지.
우리나라 국민들한테 물어보면 저조차도 6년째 한복을 하고 있는데 한복이 뭐냐 물어보면 사전적 의미는 한민족의 옷, 그게 다예요. 16세기, 17세기, 18세기 한복의 저고리의 길이도 다 다르고 치마의 길이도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전통 한복이라는 거를 기준을 두고 우리 한복에는 저는 멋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라인의 멋과 원단의 멋. 그래서 선조들이 생활한복이라고 만들어놨죠.
음.
전통 한복의 라인이 예쁘니까 우리가 편하게 입기 위해서 면소재도 가져다 만들고 다른 편한 소재를 가져다가 모양만 한복인 생활 한복을 만들어 놨었어요.
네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라인도 예쁜데 이 불편하지만 멋있는 원단의 멋을 왜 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는 아까 맨 처음에 소개할 때도 그랬던 것처럼 한복 원단으로 정장을 만드는 거잖아요. 한복 원단으로 21세기의 옷을 만들고 있는데 21세기 우리가 입고 있는 정장, 라이더 자켓, 이제 저희 브랜드에서 유일하게 한복 원단으로 만들지 않는 가죽 저고리가 있어요. 그건 저고리의 라인이 너무 예쁘기 때문에 청바지에 코디해서 입을 수 있는 가죽 저고리를 만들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BTS 분들이 지미 팰런쇼 무대를 할 때 그 당시에 실시간으로 아마 10만 명인가가 들어와서 BTS 분들의 무대는 많이 봤는데 경복궁 이야기하고 저 뭐야? 외국인들이 영어로 한복이야 한복. 자연스럽게 한복 원단으로 정장을 만들었지만 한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보면서 아, 나는 한복을 디자인하는 게 아니라 한복 원단의 멋을 살려서 21세기의 옷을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저는 그런 생각으로 신념으로 옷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기다렸던 시간인데요. <laughs> 디자이너분들과 함께 전시 관람 코너 시간. 한복 사랑해요.